2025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학생들은 마무리 정리에 한창일 텐데요. 지난해 수능이 불수능으로 불릴 만큼 어려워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막바지 학습 전략 등 어떻게 준비해야 최상의 결과를 불러올 수 있을지 서동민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눈앞까지 다가온 수능시험. 어느 해보다 변수가 많아진 올해 입시에 수험생들의 고민은 깊어갑니다.
네, 우선 올해 수능은 아무래도 여러 가지 변동 사항이 있다 보니까 뭐 킬러 배제 정책도 그렇고 의대 정원 증가로 인해서 많은 N수생들이 이 수능에 같이 참여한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어서 아무래도 평소에 있던 수능과 조금 달리 더 치열한 경쟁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되어서 걱정이 되었고요.
의대 진학을 준비 중인 수험생들도 혼란스러운 건 마찬가지입니다. 지방의대 모집 정원이 1,500명으로 늘면서 선택의 폭은 커졌지만 그만큼 고민도 많아졌습니다. 작년처럼 킬러 문항이 배제되지만 준킬러 문항이 다수 포진돼 상위권 수험생들에 대한 변별 부담이 우려되기 때문입니다.
확실히 킬러 문제가 줄고 준킬러 문제가 많아지다 보니까 최상위권에 대한 변별력이 좀 줄어들어서 최상위권 입시에 좀 혼란이 많을까 우려가 됩니다.
확실히 영어나 국어는 난이도는 되게 낮아진 것 같아서 상위권에 있는 학생들에게는 되게 변별력에 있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2023년부터 EBS 강의와 교재 연계 체감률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입시 전문가들은 올해부터 EBS 교재 속의 다양한 문제풀이와 평가원 기출문제를 풀면서 실전에 대비하는 능력을 키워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이번 9월 모의고사나 6월 모의고사에서도 알 수 있듯이 기본적으로 학생들이 꼭 봐야 하는 교재이기 때문에 당연히 상위권, 중위권, 하위권 상관없이 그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고요. 평가원 기출문제와 함께 가장 중요한 공부 자료로 생각하고 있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6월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난이도가 상당히 높았거든요. 그 다음에 9월 모의고사는 그에 비해서 상당히 쉬웠고, 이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의대 증원 때문에 상위권 N수생들이 상당히 많이 유입이 됐고, 그러한 상위권들 학생들에 대한 그런 변별력을 갖기 위해서는 난이도를 높여야 되는데 9월 모의고사 정도로 난이도가 나온다고 하면 상당한 그런 문제가 생길 거고 변별력 없게 되고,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6월 모의고사에 준하는 그러한 난이도로 출제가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수능시험이 불수능으로 예상되는 만큼 남은 기간 자신의 성적을 끌어올릴 수 있는 과목에 대한 선택과 집중이 필요해 보입니다. CMB 뉴스 서동민입니다.